제 취임 2주년 기자회견에 이렇게 많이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년을 돌이켜보면 국회의원 때보다 정말 힘들다는 생각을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선거구가 4개인 도시인데 단순히 국회의원의 4배 정도가 힘든 게 아니고 제가 체감하는 것은 40배, 50배 정도 됩니다. 평생 안 맞던 링거도 3번 맞았고 어떤 날은 단 1분도 못 쉬는 그런 날도 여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선출해 주신 시민들께 제가 해야 할 책무는 일과 성과로 보답해 드린다는 그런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고, 함께 일하고 계신 우리 용인 특례시의 모든 공직자들이 참으로 일을 잘해주셔서 매우 힘들지만 보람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2년간 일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정치도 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행정에 있어서 정답이 있다면 뭐니 뭐니 해도 민심과 민생과 진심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회견문에 민생과 진심이란 말이 있는데 싱글 코트를 넣으라고 그랬더니 안 넣더라고요. 이동하실 때는 싱글 코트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민생을 이야기를 합니다. 국회에서 인생, 민생, 민생, 민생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국회에 있었지만 과연 얼마나 민생을 잘 국회가 챙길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시정을 운영하는 시장과 우리 시의 공직자들은 거의 온종일 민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민생 현장에서 많은 목소리를 우리가 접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하나둘씩 해결해 나가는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회피할 수 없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민생하는 게 아닙니다. 또 일하는 척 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일과 성과로 민생을 챙기고 행동으로 또 시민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2년간 하면서 민생과 진심으로 계속 성과를 내고 시를 발전시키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인다면 시민들은 그 진심을 알아줄 걸로 생각합니다. 우리 시의 모든 공직자들이 하는 그런 진심이 담긴 민생을 챙기는 일들이 시민의 가슴에 다 닿을 걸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민들을 만나면서 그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시를 발전시키고 시민을 위한 일들을 열심히 하면 당이 필요 없다. 나는 어떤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만 시장은 당신이다. 이런 말씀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거는 진심으로 열심히 민생을 챙기고 시의 발전을 위한 일을 하는 걸 알아주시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그런 초심을 잘 유지하면서 일을 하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우리 용인특례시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또 애정을 보내주시고 좋은 평가를 해주시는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그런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